안녕하세요. 김봉학 신부입니다. 한 삼십 년 전 라고 생각되는데 안성성당과 함께하는 Daecheon-dong 성당에 부임하면서 재미있게 살던 때가 생각이 됩니다. 신자 여러분, 그때 어려운 시절에 좁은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하느님 사업을 하던 때 많은 신자분들이 열심히 전교하시고 또 제가 가정방문을 통해서 많은 신자들을 만나게 되고 또 하느님 복음을 전할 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때 열심히 일하던 때가 한 십여 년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 제일 재미있는 사목 생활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많은 신자들이 호응해 주시고 기쁘게 신앙생활 하시고 단합하시는 모습에서 어, 하느님 나라를 체험했던 기억이 납니다. 앞으로 오십 주년 맞이해서 새로운 출발하시기 바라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 건설에 적극 참여하는 신자생활 하시기 기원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